그냥 이렇게 두, 두고 계시면 돼요.
아, 네.
아, 좋다. 감사합니다.
네.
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 아, 개 좋아. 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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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 개 좋아, 개. 어디로 가는 거야? 아, 어, 여기 더 있자.
알았어, 내려가면서 더.
여기 아난티 맥킨지 카페 왔어요. 너무 좋아. 아, 좋은 데 있으니까 내가 더 이뻐 보이는 것 같잖아. 개소리.
애프터눈 티 세트 이용하실 거예요. 저희 애프터눈 티 세트 문의 주셨는데요.
네.
애프터눈 티 세트는 한 세트에 음료 두 잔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
네.
이쪽에 커피 종류 보시면 에스프레소에서 바닐라 라떼까지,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은 접촉자 빼고 티 중에서 선택 가능하세요.
음.
보시고 가시겠어요.
음.
설명 한번 더 올려드릴게요. 저희 애프터눈 티 세트는 한 세트에 음료 두 잔이 포함되어 있고요. 뒤쪽에 보시면
아, 바다색 죽이네. 근데 왜 남편들이랑 오면 재미가 없어? 싸우느라고?
어?
싸우느라고?
아니, 재미없. 뭐 말을 뭐 정답게 하는 것도 아니고.
말을 정답게!
심심한 건 아닌데.
맞다. 언니 그 세컨 뭐 그거 채널 파는 건 어떻게 됐어?
응?
세컨 채널 파는 건 어떻게 됐어? 할 거야?
세컨 좀 이따 해야지.
그건 언니 이런 일상을 찍어서 올려. 재밌을 것 같아. 어, 이보은 개그우먼 <laughs> 이러면서. 돼요? 낮이잖아요.
못 먹거든, 이런 거를.
저녁 뭐 먹지?
뭐야? 얘 이거 먹으면서 저녁 뭐 먹지? 이러고 있어.
아니, 저녁을 이제 맛있는 거 먹어야지. 술도 한잔하고.
안 돼! 그러니까, 아우, 이제 그만 먹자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아니, 소주, 소주 한 잔은 먹어야지.
아, 근데 내가 소주 딱 한 잔 준다. 네.
그런 이상해지지. 배가 접선하고 있어.
서로 지나갈걸?
오른쪽에는 그 뒤에 있고.
어, 그러네.
왜 접선을 해? 부딪히게.
간척배. 만나야지, 이것들아. <laughs> 무슨 배야? 그냥, 그냥 여, 뭐지? 레저를 즐기는 배야?
저거, 아니, 저거는 오른쪽에 있는 거는 태극기가 있는 것 같은데? 해양 순찰 뭐 이런 거 아니야? 태극기가
턱이 보이니까 이렇게 가리고 찍어야 되겠어. 여기까지만 딱 찍으면은 사람이 되게
아, 진짜.
이 여기까지 찍잖아요? 그럼 이 턱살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얼굴이 이만해 보여. 여기까지 딱 나오게. 머리가 좋은 거예요. <laughs> 인정할 건 인정을 해주라고. 여기까지만 딱 나오면 되겠다. K, K.
어.
유튜버잖아요. 교수님 저 유튜버.
제가
듣지도 않아. 장미 맛이 나네.
애써서 만들었다. 얼마나 애썼어. 무슨 맛이에요?
음, 짱 맛있어.
슈, 들어있는 슈 껍데기라고 얘를 양보해.
음. 아, 불량식품 맛있네. 여기까지만 나오게.
아, 그만해, 좀. 아유.
왜요? 재밌잖아요. 속이 안 좋은 관계로 캐모마일.
이거 동영상 찍구나.
코가 이런, 이렇게 생기면 웃길 것 같아. <laughs> 예쁠 것 같아. 한참 안 돼. 코가 이렇게 생기면 예쁠 것 같은데? 꼬코.
동영상이요? 유튜브 해야죠.
네, 열심히 해.
응. 열심히 해요.
도 열심히 해. 유튜버가 돼. 멋진 유튜버가 돼.
유튜버. 어, 유튜버가 돼야지.
어, 베스트 유튜버가 돼.
응. 응.
인사를 해서 인사를 했는데 너무 대선배니까 우리 남편이 그 선배한테 굉장히 절절절 매는 거야. 그러니까 나까지 같이 내가 절절절 맬 필요는 없는데.
그치. 그런데 또 그렇, 그렇게 또 빳빳하게 굴면 안 되지. 그냥 이렇게 두, 두고 계시면 돼요.
아, 네.
아, 좋다. 감사합니다.
네.